너 나 건들면 안 돼. <laughs> 선우야.
아, 여기까지 하자. 여기까지. 혹, 혹이냐고. 뭐라 해야 되지?
들어갈게. 응.
가?
아빠랑 방송 잘하고.
아휴. 가자. 가야지. 진짜 죽게 하겠어. 어, 앙코야! 앙코 안녕!
또라이 같은 기집애가 저기. 너 이거 방송 켠 거야?
아니야, 이거 나 셀카 찍고 있는 거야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같이 같이.
내가 술을 좀 먹었는데 대리로 부르긴 좀 그래갖고.
근데 지금 몇 시야 이 정신 나간 기집애야. 아, 정말 저.
에스 레널님이 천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.
싸늘하다.
아버지 안녕하세요.
뭔 소리야 그게? 이 집 방송 켰구만.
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알아서 데려다 달라는 얘기야?
어.
아, 죽겠어 정말.
앙코야.
아니 차가 어차피 두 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천궁아버님 뱀님이 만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.
아니야.
이게 술을 처먹더니 정신도 없고. 아, 이건 같이 가야 돼. 야, 네 엄마도 술 먹었대.
아, 진짜?
아, 그러면 니노 가.
어, 오빠. 오빠, 오빠?
니하고 니가 한다고 가.
나 자고 가도 돼?
Three, two, one.
안 돼, 이 기집애야. 왜 남의 집에서 자? 네 집 놔두고.
천궁아버님 뱀님이 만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. 아버님 조금만 시청하다 가겠습니다.
야, 술을 어디서 처먹었어? 너 혼자 술을 처먹었어?
아니, 수경 언니랑 술 먹었는데.
하여튼 똑같은 거 둘이서 갔어, 걔는?
그냥 갔어? 그 언니는 삼 차로 갔어.
삼 차로 갔다고?
응. 나는 아빠가 걱정할까봐.
확, 이렇게.
아니, 얼마 안 마셨어.
아유,
아니, 나 하나도 안 마셨어.
저런 쪼라이. 아니, 뭐.
오빠 잘 있었어? 술을 얼마 안 마셨는데 이렇게 술 취해갖고. 아니, 나 여기 좀만 쉬다 갈게.
이런 또라이가 정말 아주 작정을.
아유.
네, 그거 못 가져갔나?
<clears throat> 차 드림시티에 있으니까.
내일 가져가던가 해야 돼.
아이씨. 겁나 떨려, 진짜. 거기 드림시티에 안 뒀다고, 차.
어디다
거기 앞에 아크리아에 뒀단 말이야. 아, 내 말 들어. 아, 아 답답하게 정말. 자, 이거 우산이나 좀 들어봐. 자, 가자. 빨리 가지. 응. 오, 차 조심해, 운전. 긁을 뻔했잖아.
야, 삼 미터나 떨어져 있었어. 너 뭐 하는 거야? 너 술 마셔서 지금 그것도 못 느끼는 거야?
나 진짜 취했네. 아, 진짜. 우와, 비, 이봐, 이봐, 비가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떻게 해요? 소중한 동생을 그렇게 그냥 보낼락해.
집으로 보낸다고.
어? 당연히 데려다 줘야지. 내가 술을 마셨는데.
그리고 어떻게 걸어왔어?
어떻게 걸어왔냐고? 그때 비 안 왔어. 그리고 부축, 부축당해서 왔어. 오빠 왜 요즘 나 자꾸 피해? 내가 쪽팔려? 아빠가 나 무시한다고 오빠도 나 무시하는 거야?
아빠가 너 무시해?
응.
음, 나, 나도 무시해, 아빠가.
아빠가 오빠 무시한다고? 아빠가 오빠를 무시해? 말하지.
어, 진짜 <laughs> 개빡치네.
<laughs> 개빡쳐.
흥분하면 별로 보기 안 좋지.
오빠, 내가 가슴이 옛날보다 작아졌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오빠, 내가 에이에이에이컵이야.
<laughs>
왜?
나 C컵이 좋아질라 그러네.
C컵이 좋아지려고 한다고?
<laughs> 어.
아니야, 오빠 C컵 징그럽더라, 보니까. 막 수박 달고 다니더라. 출렁출렁하더라.
C컵이 그 정도야? 나 몰라.
어, 장난 아니야. 뭐, 여기, 여기. 뭐야, 뭐야, 뭐야.
공 들고 다녀?
오, 공, 공 들고 다녀. 장난 아니야. 나는 이렇게 딱 붙어 있잖아. 붙어 있잖아.
어?
그럴 바에 앞뒤가 똑같은, 아니, <laughs> 앞뒤가 똑같은 내가 낫지 않냐 이거지.
전혀. 아, 큰 것도 좋은 것 같다, 생각해보니까.
큰 게 좋은 거 같아?
어, 어. 야, 참.
이러면 좀 커 보이나? 짱 커 보이죠 지금?